안녕하세요. 요리첫경험의 진행자 박지연.
예, 셰프 용환정입니다.
아, 용환정 이름이 좀 특이하시네요.
네.
그죠?
예, 용용자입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 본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었어요.
네. 네네.
뭐 파티 요리계 전문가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까지.
음.
<laughs> 아, 일단은 저희가 오늘 한 요리는요, 요즘에 집에서 간단하게 와인 한 잔 드실 때나 뭐 초대 손님 왔을 때 식사가 거창한 식사가 아닌 다과식으로 할 때 쓸 수 있는 요리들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예, 아몬드 새우 크로켓입니다.
아, 아몬드 새우 크로켓이요?
네네.
정말 바삭하니 맛있을 것 같은데요.
맛있습니다. <laughs>
그죠? 예. 재료 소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요리 한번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될지, 저는 솔직히 아몬드 새우 크로켓 생소한 이름이라서 음, 따로따로 새우 크로켓 뭐 이렇게는 따로따로 들어봤는데 생소한 요리라서 어떻게 만들어질지 잘 정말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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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먼저 시작하면 될까요?
음, 이게 제가 지금 바로 시작을 할 건데, 간단하게 제가 지금 만드는 방법에서 조리법에서 집에서 편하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네. 네.
감자를 껍질을 까서 제가 채를 미리 쳐놨습니다.
네.
그래서 감자는 물에 꼭 담가서 전분을 빼야지만 바삭바삭하게 나오거든요.
오.
요거를 튀겨서 저희가 토핑으로 사용할 건데, 집에서는 이거 하는 거 번거롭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포카칩, 감자 튀긴 감자를 뽀개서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아.
그렇지만 저희는 한번 감자를 쳐서 한번 해볼게요.
아.
자, 감자를 제가 채를 쳐서 물기를 빼놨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어 보시면은 보글보글 있다가 올라오죠?
예.
이러면은 튀김 온도 백칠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 예.
어, 딱 튀김을 튀길 때는 가장 좋은 온도가 백칠십오 도.
그쵸?
그러니까 넣자마자 또 오르면은 된다 이 얘기잖아요, 그죠?
그쵸? 예, 맞습니다.
예.
온도계가 없으니까 저희는 이렇게 감으로 합니다.
예, 괜찮아.
<laughs>
그리고 나중에 뭐 그 감자 스틱 같은 거 해 먹을 때, 그죠?
네.
굳이 일일이 채 썰지 않고 간식용으로도 그냥 굵게 썰어서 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굵게 썰 때는 제가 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예?
감자튀김이나 이런 것들은 스틱이나 다이스 모양으로 된 것들은 감자를 삶은 다음에 튀기는 겁니다. 예, 예.
아, 삶아야 돼요, 꼭.
그쵸.
아,
생 감자로 했을 때는 눅눅해지고요. 물집이 많이 나오고 바삭하게 안 나옵니다.
음. 아.
얘를 건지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아주 맛있게 튀겨졌네요.
예, 꼭 근데 지포 같아요, 지포. 그죠?
<laughs> 예, 근데 이따가 한번 드셔보시면은, 예, 예.
예, 한번 맛볼까요? 음, 헉, 감자 같지가 않아요.
지금은 아무 맛도 없습니다. <laughs> 제가 이탈리안 파티 요리할 때 자주 쓰는 식재료입니다, 이게.
음. 바삭바삭하니 진짜 맛있는데 감자 같지가 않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새우를 넣고, 자, 제가 혼자 하는 게 그러니까 한번 여기다 양념을 살살 뿌려주세요.
네. 예. 그래요? 가격대는 비싼가요?
예, 한 만 육천 원대 됩니다.
아, 그래요?
지금 보이시죠?
네. 이 고춧가루 같은 것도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에 cumin서부터 각종 허브들이 들어있습니다.
음, 어우, 냄새가 진짜 허브향이 나요.
네, 예, 이 스테이크 시즈닝은 고기에다 뿌리고 그냥 굽기만 하면 고기가 연육도 되고 간도 배고 합니다.
음.
아. 저희 집에서 할 때는 그냥 소금 후추만 넣고 하시면 됩니다.
네.
버무려 놓은 양념을 벨 때 보통 한 삼십 분 전에 이렇게 버무려 놓으시면 간이 잘 뱄니다. 그 뭐 새우가 작다 그럴 때는 버무리고 바로 튀기셔도 됩니다. 자, 집에서 할 때 새우튀김이나 저희가 돈가스나 할 때는 뭐 우유에 계란물에 뭐, 어, 밀가루에 뭐 삼중 옷 입히고 힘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저희는 이런 걸 다 생략하자고요.
네.
생략하고 집에서 할 때는 이 튀김가루를 하시면 됩니다. 튀김가루를 볼에다 넣으시고
네.
튀김가루에다가 물만 넣으시고 물만 넣으시고 반죽을 합니다.
네. 튀김가루는 뭐 몇 스푼 정도 넣어야 돼요?
그냥 걸쭉하게만 하시면 됩니다.
아, 걸쭉하게만?
예, 예.
네.
자, 이렇게 농도가 나오면은 반죽에 양념을 버무린 새우를 넣습니다.
네. 네.
자, 지금부터는 제가 또 맨손으로 해야 하거든요. 옆에서 잘 도와주셔야 됩니다.
네. 네.
자, 요렇게 담가 놓은 다음에, 담가 놓은 다음에 찍으려면은 바로 이게 무엇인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음.
간단하게 빵가루. 자, 이게 빵가루입니다. 빵가루를 넣고, 자, 아몬드가 없을 때는 아몬드를 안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몬드? 음.
그리고 뭐 집에 있는 라면, 국수, 소면 이런 걸 뽀개서 집어넣으셔도 됩니다. 저희는 아몬드를 넣겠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이름이 아몬드 새우 크로켓인데 <laughs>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예. 아몬드가 빠지면은 다른 이름으로 바뀌는 거죠, 뭐.
음, 그렇죠.
파슬리가루 집어넣고, 자, 골고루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파슬리 가루 없으면 안 넣어도 되죠?
자, 골고루 섞어주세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섞고.
예, 흘리지 좀 마세요.
아, 제가 좀 잘 흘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섞었어요.
예, 제가 이렇게 드리면 꾹꾹 한번 찍어보세요.
네. 이렇게.
아우, 그게 반죽을 만지시면 장갑에 또 반죽이 묻죠.
아.
빵가루를 이렇게 덮어서 꾹꾹 눌러주셔야죠.
음.
예.
저는요, 살다 살다 이렇게 셰프님이 저한테 승질내는 걸 처음 봤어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묻히고, 아, 옆으로 옮기고.
예. 예, 옆으로 옮겨 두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는 속도를 좀 빨리 가겠습니다.
네, 빨리 갈게요.
예.
근데 아몬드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묻는 것 같진 않아요.
예, 근데 이게 아몬드를 손으로 으깨서 넣은 거라 튀기고 나면 아몬드 향이 많이 납니다.
네. 아, 많이 나요?
이런 거 뭐 집들이 때나 이럴 때 많이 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특별한 날 아니면 아이들 간식으로도 괜찮고 뭐 남편분들 술안주로도 괜찮고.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뭐 와인이나 파티 요리할 때 자주 쓰는 메뉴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좋네요. 같이 하니까.
아유, 옷을 꼭꼭 잘 찍어주세요.
아, 추우면 또 묻는다고 뭐라 <laughs> 이렇게 찍어요?
예. <laughs> 예, 아유, 그렇게는 않고 살짝 살짝 누를 때 옷이 너무 안 입었잖아요.
아, 살짝 살짝.
예.
아, 음, 그럼 직접 하...
너무 구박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직접 하세요.
<laughs> 아, 저는 보조가 절실합니다.
응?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꾹꾹.
예.
음.
지금부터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 소스는 제가 두 가지를 가르쳐 드릴 겁니다. 근데 첫 번째는 집에서 간단하게 드시는 방법.
네.
근데 뭐 양이 많이 하거나 뭐 손님이 많이 올 때는 대량으로 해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방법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옆에 제가 휘핑크림을 치던 거하고 휘핑크림을 좀 주시겠습니다.
네. 휘핑크림.
예.
이건 뭐 마트 가면 손쉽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죠? 예.
근데 뭐 이 휘핑크림을 처진 게 뭐 제과점이나 이런 데서는 판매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천 원어치 하면 요만큼씩 또 주고 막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네네, 제과점 가셔서 달라면 다 판매합니다.
생크림 달라고 하면 되나요? 아.
파리 뭐뭐뭐 게트 거기서도 판매를 합니다.
네. 그죠.
자, 휘핑크림은 크림을 넣고 거품기로 원래 차가운 물에 대놓고 치면 되는데
음.
지금은 날씨가 쌀쌀하기 때문에 그냥 쳐도 이 농도가 잘 나옵니다.
음. 근데 굳이 힘들게 이렇게 섞는 것보다는 또 휘핑크림도 가격도 나갈 것 같은데 차라리 파리 거기에서 하나 구입해갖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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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휘핑크림이 없을 때는 아니면 아예 사용 안 해도 됩니다.
네.
그냥 요거트로만 해도 됩니다.
어. 오.
얘를 넣고 휘핑크림 넣고 일 대 일 비율로 넣습니다.
네.
자,
이거는 플레인 요구르트.
그쵸, 그쵸.
무설탕, 무가당?
예, 이 플레인 요거트는 간단하게 뭐 당도가 있는 거나 과일이나 딸기나 여러 가지 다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할 때는 그냥 플레인 요거트 아무 맛도 없고 당도 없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음. 음.
당도는 제가 잡는 게 더 맛있어요.
네. 음.
넣고 파슬리가루 조금만 넣어주시겠습니까?
음. 파슬리.
네. 송송송 색깔이 이쁘게.
네.
예. 그거 레몬즙 사분의 일만 살짝 짜주세요.
네. 네.
짜시기만 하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러면은 씨 넣으신 진행자께서 먹게 됩니다.
네.
항상.
<laughs> 괜찮아요.
<laughs>
저 씨 잘 씹어 먹어요. 네.
자, 한번 스푼으로 간을 한번 보십시오.
네. 음, 뭐 스푼으로 봐요. 그냥 손가락으로 맛봐도 돼요?
예. 약간 새콤달콤하게 나올 겁니다.
음, 맛있다.
요게 기본 베이직으로 되고, 집에서는 요구르트에다가 설탕 약간, 레몬즙만 넣으셔도 됩니다.
음.
파슬리 없을 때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 자, 준비된 새우를 한번 튀기겠습니다.
네.
집에서 새우를 튀길 때는 새우 이 안에 공기주머니라고 있거든요.
네.
요거를 살짝 손으로 누른 다음에 튀기면은 터지지가 않습니다.
어.
요 보이시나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예.
저기 카메라 감독님. 여기 보시면은 여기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뾰족하게 공기주머니.
여기 공기 주머니 공기를 빼줘야 돼요.
그쵸.
예, 손으로 톡.
똑 소리 났죠?
자, 이게 새우가 바다에서 헤엄을 칠 때 균형을 잡는 한마디로 튜브입니다.
음.
튜브.
아, 그죠.
예, 튜브인데 이게 튀김에 들어갔을 때는 이게 뻥 하고 터집니다. 안에 공기가 차 있기 때문에.
그죠, 그죠, 그죠. 음, 맞아.
그래서 손으로 눌러주거나 띄어서 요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튀기겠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저 진짜 새우튀김 할 때마다 애가 뻥뻥 터지고, 예, 막 폭탄 터지듯이 왜 그러나 했더니 그 이유가 다 있었네요.
<laughs> 아, 예, 예.
그죠?
그쵸, 그쵸, 그쵸.
예.
아우, 새우가 맛있게 튀겨지고 있네요.
그죠? 우리 셰프님은 자기 얘기하기 바빠.
<laughs>
남의 얘기 잘 안 들어. <laughs> 이래갖고 지금 다 넣었는데 몇 분 정도 튀기면 될까요?
네. 이거 정답은 익을 때까지 튀기면 되는 겁니다.
그죠?
예.
익을 때까지는.
새우가 큰 거다 할 때는 보통 한 일 분에서 그 정도 가는 거고요.
음.
작은 새우다 하면 빨리 튀겨지겠죠?
그죠?
익을 때까지 튀기는 겁니다. <laughs> 자, 이 새우가 익으면은 동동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그 익을 때가 언제냐고요. 아.
예. 튀김들은.
보니까 튀김은 뭐든지 넣어놓고 올라오면은 걔가 익은 거예요. 그죠?
<laughs> 맞습니다.
응, 그런 것 같아요.
뭐 튀김은 보통 두 번씩 다 튀기지 않습니까?
음.
첫 번째 한 번 튀기면은 얘가 옷을 입고 잠깐 식혔다가 다시 튀기면요, 고기나 새우나 이런 데서 육즙이 빠져나온 게 튀김옷을 축축하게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바삭하게 튀겨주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첫 번째 튀기면 수분이 빠지고, 두 번째는 바삭함을 살려주고.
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정리 잘하죠.
아우, 잘하시죠.
음, 요리를 좀 몇 번 했더니 이게 되더라고요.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은 덜 튀겨진 상태입니다. 덜 튀겨진 상태. 여기서 얘가 떠오를 때까지 좀 더 튀기셔야 합니다.
네.
거의 다 튀겨졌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색깔이 갈색으로 올라왔죠?
오, 예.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새우가 제가 두 번을 튀겨야 한다 했지 않습니까?
네.
한번 건졌다가 다시 한번 튀길게요.
네.
자, 어우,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그러니까요. 게살 같기도 하고. 게다리.
이게 뭐 튀김용 새우를 싼 걸로 사실 때는 농수산시장이나 큰 마트 가시면요, 노바시 새우라는 게 또 나옵니다.
네.
노바시 새우.
음.
노바시 새우가 뭐냐면은 일식당이나 뭐 분식집에서 새우튀김들 길쭉하게 이게 모양이 손가락처럼 돼 있는 거 있죠?
아, 예, 예, 얇고.
그게 튀김용 새우를 아예 작업된 게 판매를 합니다.
아.
한 팩에 만 이천 원에서 구천 원 사이인데 삼십 마리, 예, 사십 마리짜리도 있고요.
음. <gasps> 푸짐하게, 싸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겠어요.
네네네.
그죠?
자, 한번 다시 튀겨드리, 아, 튀길게요.
네. 아, 살짝 빼놓고 바로 집어넣는 거예요?
예. 네.
음.
예, 저희가 이렇게 해서 아몬드 새우 크로켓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네. 예.
진짜 보기만 해도 너무 먹음직스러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솔직히 요리를 보면서 이렇게 어, 즐겁고 행복해 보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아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은 제가 맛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그죠?
네. 아, 예, 예. 예, 솔직하게 평가를 해주십시오.
예, 솔직하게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손으로 먹을게요.
예, 예.
어, 근데 뜨거울 것 같은데. 음.
괜찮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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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맛있죠? 뜨거워요?
이거는 괜찮은 게 아니에요.
네. 아유.
음, 괜찮은 정도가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정말 일류 레스토랑에서 먹어볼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제가 집에, 입에 있어가지고 잘 말을 못하는데 진짜 훌륭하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최, 최고라고?
예, 이 요리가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응.
<laughs> 예, 집에서는 간단하게 감자튀김 빼고 포카치 넣고 튀김 반죽에 새우만 튀겨도 되고 뭐 라면 넣고 국수 넣고 여러 가지 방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 드시면 괜찮습니다.
응. 음. 그러니까요. 아, 저는 정말 잘 만난 것 같아요, 오늘.
감사합니다.
예, 저에게는 오늘 정말 특별한 날이 된 것 같고요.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우리 다음에 또 한번 만나서 새로운 요리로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